특별한 이물질 같은 게 안 나오나요? 이상한데. 예, 이상한데. 아니, 이 배관이 구조가 이상해. 이 오수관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싱크대 배관하고 중간에서 만나나? 아닌데, 이게 배관이 따로 나오는데.
근데 그 옆에 거는 모르겠어요. 어디 건지.
이상하네. 이게 오수관인데. 왜?
저기 나온 게 있어요.
아직까지.
지금은 밑으로 잘 내려갔는데 아까전에 깨졌나 안 내려갔대요.
아, 이거 점검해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
지금은 좀 내려가긴 내려갔는데
예? 아니, 지금 통수는 됐어요. 물은 다 내려가는데.
뭐 어떤 증상인 것 같아요, 사장님?
깨졌거나 막힌 거 맞아요. 이거죠?
예. 이 아까도 이게 나왔다니.
나온 거. 예, 저기 지금 부스러기 또 나왔어요.
사장님이 그러면 이때한테 저 이 부분에 이야기할 거라네요.
아, 해가지고.
해가지고 다음번에는 예, 내시경 같이 하는 걸로.
아직 이야기 안 됐구나.
예. 좀 급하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.
예, 그렇죠. 아,
이 사장님도 이 내시경 배관 확인하고 해줍니까?
네? 아, 그럼요. 저도 다 해요. 공사는 별도고. 이런 거야, 뭐, 머리카락이니까. 그렇다.
이 부분 대해서 하도 계속 발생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안건에 해야 할 적에 한번 어필을 할 거라네요.
아, 그래서 정확한 진단을 내려서 깨졌으면 보수 작업을 해야 될 거고.
예. 그렇지.
이게 아스팔트 골탄인데 희한하네.
저희도 의문점이에요. 이게 우리 아파트 아스팔트 사용 안 했거든요.